아시아나아이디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아시아나아이디티 시원하게 분석해드릴 시원쌤입니다. 자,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시죠. 자, 이유 한 방, 미국 한 방, 두 방이 더 남았다라는 한 줄 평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체크 포인트는 여러분들 이슈 제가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바로 이어서 차트와 수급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으로 도움드릴 이 세력의 매집 현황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기업 결합 심사, 어, 여러분들 다양한 국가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 많이 하는 게 있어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우리나라 기업인데 우리나라 기업이 합병하는데 왜 다른 나라 동의를 받아야 돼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항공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해운 쪽은 어, 아무래도 이제 바닷길과 그 다음에 하늘이죠. 하늘길, 영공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은 어, 우리나라 안에서 진행되는 게 아니라 다른 이제 국가하고의 어떻게 보면은 노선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 국제법에 대해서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심사가 완료된 게 일단 최근에 일본까지 해서 총 열두 개국이고요. 이제 남은 게 심사 중인 게 이유와 미국 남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주가가 올라갔던 것은 이유 조기 승인 얘기가 슬슬 들려온다, 빠르게 승인 나올 수 있다, 자, 이런 내용이 들리면서 야, 이제 합병되면은 실질적으로 아이디티 이거 이 매각에 대해서 조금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통합 시에 자금이 이제 여러분들 삼 조에서 플러스 알파까지 이동되기 때문에, 자, 최종적으로 인수 마무리 되려면은 어느 정도 유럽의 승인 떨어지고 미국까지 받는다면은 이제 상반기 중에 회사의 계획대로하면은 승인 최종적으로 마무리되는 게 최선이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게, 아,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일단 상반기까지는 이 재료가 유지되고 있구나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차트 볼 텐데, 자, 여러분들 삼 초만 시간 잠깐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하단에 있는데 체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도 아시아나 아이디티를 주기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다 뜨고 나서 말씀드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뜨기 전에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월 일일 보면은, 자, 이월 일일이 언제냐면은 바로 이 시점입니다. 자, 주가가 바로 급등하기 바로 직전이었는데, 제가 무슨 말씀 드렸냐면은 시세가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유럽이랑 미국 남아있기 때문에 자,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요 말씀을 제가 이월 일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이월 오일 날 설 연휴 전에 이 종목 말고 살 종목이 있나요? 라면서 제가 자신있게 여전히 이 종목은 설 연휴 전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바로 이 영상인데, 자, 이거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 주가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많이 안 보신데, 주가 올라갈 때 조회수가 많아야 되는데 주가 항상 이렇게 내려갈 때 많이 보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내용 이만 삼백 원 일단은 한번 조정 나왔다가 바로 반등 나올 수 있다, 이 얘기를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자, 여기서 보시면 정말 이만 삼백 원 라인 안 깨지고 이만 사백오십 원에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반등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것은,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증권사에 대해서 어, 순매수 팔십아홉 개의 이제 증권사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이제 계산을 해드리고, 실제 여러분들한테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했는지 기간을 딱 정해놓고 매집 비율과 그 다음에 해당 기간 평균 매수 단가 말씀드렸는데, 영상 보셨을 때 아까 전에 이만 삼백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세력의 평단가입니다. 이 시기에 지금 이제 당연히 주가 올라가니까 평균 단가가 당연히 올라가겠지만 이때 당시에 이만 삼백 원이었고 제 영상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흐름 안 깨지고 돌리면서 급등 나온다. 왜? 유럽이랑 미국 남았는데 당연히 재료 남았다. 그래서 제가 쉬워서 야, 이거는 그냥 거저 먹는 거다. 연휴까지는 충분히 누르면 담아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현대차랑 최근에 뭐 나무가라든지 급등하는 건 무수하게 많은데, 자, 그런 분들은 추매 잘 얘기해서 문자 제대로 받아서 수익 나는데, 아시아나아이디티는 이게 조회수도 많이 없고 안타까운 게 이게 그저 먹는 건데 추매 사인 이제 여러분들 요청 달라고 해도 여러분들 문자를 안 남기시더라고요. 그리고 재료가 남아있는데 왜 여러분들 문자를 안 남기셔서 수익 나는데 재미를 많이 못 보고 계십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이제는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고, 이제 유럽 얘기 나오면 한 번 더 급등 나올 수 있겠죠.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어요. 이제 거의 설 쉬고 바로 아침에 추가 매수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바로 이 번호 제가 바로 연락처 공유해 드리니까 이 번호로 추매라고 두 글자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럼 본론 들어가서 목표 주가 이제 최종적으로 알려드릴 텐데, 세력의 매집비를 여러분들 계산해야 됩니다. 이걸 계산 안 하면은 여러분들 수익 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이런 부분들 문자를 남겨드리는지 한번 확인하고 설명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일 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팔십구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일월 삼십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 개인 번호 구구공사 공칠칠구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이백육십이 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이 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이월 오일 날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이십사만 육천 원. 저희 채널에서는 일 차가 아니라 이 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이 차 목표가 이십사만 육천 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이십사만 육천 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이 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삼백 퍼센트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삼 년, 사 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에이치엘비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피비알, 현대차, 기아, 지에스, 뭐 씨제이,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무료로 삼백 퍼센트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백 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하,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천 퍼센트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세력 매집비 시월 삼십일부터 이월 팔일까지입니다. 시월 삼십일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합병에 대한 얘기도 솔솔 나왔을 텐데 이때 보시면 거래가 본격적으로 동반됩니다. 자, 주가 오르고 주가 금방 빠졌다가 주가 오르고 금방 빠졌다가 주가 오르고 빠졌다가 이게 반복이 계속되고 있죠. 자, 그런데 어느덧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 저점은 뭐하고 있다? 높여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고점 오늘부터 경신하고 있죠. 자, 그러면 다음 주에도 이렇게 합병 승인에 대한 부분이 또 이유에 대한 부분 나오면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자, 제가 이렇게 증권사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매수하는 부분을 확인을 또 다 해본 결과 세력이 전체 창구에서 매수한 부분과 그 다음에 평균 단가, 여러분들 이걸 지금 집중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지난주에 비해서 조금 올랐습니다. 주가 당연히 올라가는데 평균 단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만 천오백육십 원이 바로 이 라인입니다. 자, 이 라인이 안 깨지면은 여러분들 세력들도 손해보고 팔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자, 요거 외워두세요. 이만 천오백육십 원. 이만 천오백육십 원 안 깨지면 아직까지 흐름 살아있다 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목표 주가 어떻게 세우냐면 매집비를 봐야 되는데 매집비가 이백 퍼센트 된다. 이거 여러분들 중소형주죠. 뭐 대형주는 아니기 때문에 이백 퍼센트 정도 된다. 좀 가볍게 올라갈 수 있어요. 무거운 게 아니라 가볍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 목표가 잡아드렸었는데, 자, 이 앞전에 잡아드렸을 때 일 차 목표가가 이만 오천칠백 원이었습니다. 자, 아직 달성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찍고 나서 이 차 목표 바로 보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이 차 목표까지 설명드리는데 이 차 목표가 어떻게 산정하냐면은 세력들의 매수 평단가에서 보통 이백 퍼센트다 그러면은 세력이 이제 매집했던 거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어서 여기서 이제 오십 퍼센트 계산을 하면은 이만 팔천 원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자, 이만 팔천 원 충분히 열려 있으니까 일단 일 차 목표 달성하고 제가 영상 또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결론 내려드리면 상반기 내내 단기 이슈가 두 번 남아있기 때문에 치고 빠지기 전략이 상당히 좋다. 여기다 보시면 이렇게 음봉이 잘 나와요, 이거. 그래서 뭔가 갭으로 상승한다. 그러면은 일단 뭐 최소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또 내려왔을 때 추세 또 돌리면은 다시 사서 또 이제 갭 상승하면 오십 퍼센트 팔고 또 여러분들이 또 저점 매수하고, 이게 반복되는 게 여러분한테 수익에 상당히 도움되는데 이게 혼자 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 번호 잠깐 노출시켜 드렸고, 자, 이 번호로 목표라고 알려주시면 제가 일 차 목표가 정확하게 왔을 때 돌파할 때 더 갈 수 있느냐 아니면은 뭐 매도하는 게 좋냐, 자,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찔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무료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 문자니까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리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설 쉬자마자 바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남기시고 준비를 미리미리 해두시기 바랍니다.